열 개. 그리고 그다음에 양 끝을 맞춰줘야 돼요, 은혜 양이.
그래야 멜 때 끈이 안 부족하잖아.
목소리가 나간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은혜에게 넘겨주면 은혜가 이 쫄대에 연결을 한답니다. 이게 뭐 하는 작업이랬죠?
이게 마늘밭에 벌레가 많대요. 그래서 벌레들 막으려고 끈끈이를 붙여주는 겁니다.
일단 열 개만 만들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이렇게 베베 꽈요. 그러면 이렇게 붙겠죠? 이거를 스티커를 쫙, 쫙.
고추잎에 달라붙지 않게 해야 돼요.
고추 맛이 어려서 조금
많이 끈적해?
어, 내가 달라붙겠는데?
종이도 날라다니니까 잘 챙겨줍니다.
찍었는데.
찍찍이 끝! 이렇게 달았습니다. 고추밭에 벌레가 많다고 해가지고 끈끈이까지 다는 아니고 수녀님이 놓아주신 데 착실하게 붙였습니다. 벌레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
간식 먹방.
아, 너무, 너무 훌쩍한.
후후 불어 먹으면 됩니다.
호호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아, 한 입 드실래요?
잘 보면 돼.
네.
잘 뽑아.
그래요?
어. 아까 나 예빈이를 아직도 다, 다시, 다시 말아줬다. 난 없는데.
그것도 바꿀까요? 수연님? <laughs> 농담이에요.
머리 끄댕이를 잡고
은근 스트레스 풀린다 이거.
해봐. 탈탈탈 흙을 털어야 돼. 아니 그 거를 그렇게 냅다 번지면 어떡하냐. <laughs> 고랑에 이랑에 얹어야지. 뿌리를 뽑아야 돼.
알아.
알겠어. 탈탈탈 던져.
날이 선선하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그치?
네. 여러분, 농사 쉽지 않아요. 하지만 잘하는 걸 보면 보람을 느낀답니다.
진짜?
어, 보람, 보람을 느껴.
보람이 더 크신가요? 아니면 힘듦이 더 크신가요?
보람만큼 힘들어. 일주일마다 와가지고 고추 모종 자라는 거 보고 감자 싹 자라는 거 보고 하면 좀 뿌듯하긴 해.
그럼 귀농을 결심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응.
여러분, 진지하게 고민하시고 내려오세요.
쉽게 봐선 될 일이 아니죠.
네.